이렇게까지 우연히 반복될 수 있을까요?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에서 이해하기 어려운 판정과 카드 남발로 악명 높은 앤서니 테일러 심판이 또 한 번 편파 판정을 범했습니다. 유독 우리나라 선수들에게 집중되는 모양새입니다. 논란의 장면은 십일 일 유럽 챔피언스 리그 파리 생제르맹과 바르셀로나의 경기에서 발생됐습니다. 피에스지가 이 대 일로 앞서던 후반 십사 분 이강인은 박스 안에서 상대 수비수 주앙 칸셀루를 완벽하게 제쳐냈습니다. 급해진 주앙 칸셀루는 뒤늦게 태클을 걸었고 이강인이 쓰러졌습니다. 그러나 주심은 페널티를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은 해당 상황 직후인 후반 십오 분 교체 아웃됐으며 팀은 이강인의 교체를 기점으로 두 골을 헌납하며 역전패했습니다. 이강인의 페널티가 정상적으로 인정됐다면 승부는 삼 대 삼 혹은 그 이상의 결과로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이날 주심은 앤서니 테일러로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악명 높은 심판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에는 손흥민이 뤼디거와의 몸싸움 과정에서 레드카드를 받았는데 두 달 뒤 영국 선수인 해리 매과이어가 손흥민과 같은 반칙을 범한 상황에서는 주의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에서는 우리나라의 후반 추가 시간 공격 도중에 경기를 종료시켜 벤투 감독의 항의를 받기도 했고 항의한 벤투 감독은 퇴장당했습니다. 심지어 올 시즌에는 울버햄튼 원더러스의 황희찬도 피해자가 됐습니다. 황희찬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 뉴캐슬과의 맞대결에서 페널티킥을 내주며 팀을 패배로 이끌 뻔했습니다. 정확한 판정은 상대가 고의적으로 넘어진 다이빙이었고 피엘 측은 해당 장면을 공식적으로 오심으로 인정했습니다. 이에 대한 징계로 테일러는 부리그로 강등됐습니다. 한편 유럽 챔피언스 리그, 유로파 리그, 컨퍼런스 리그를 모두 우승하며 유일한 유럽 삼 대 대항전 석권 감독이라는 명성을 보유한 주제 무리뉴 감독은 당신은 축구계의 망신이다라며 그를 면전에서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국가대표팀은 물론 손흥민, 황희찬에 이어 이강인에게 편파 판정을 내린 앤서니 테일러. 우리나라 선수들로서는 테일러를 다시 마주치지 않기를 기도해야 할 상황입니다. 이상 엠에이치엔 스포츠였습니다.